윤주야, 뭐. <laughs> 내 식구 다 타갖고, 다 차가지고 뭐. 윤주도 해봐. 아무것도 군위에서 제기차기 1등 먹었잖아. 야, 그거 왜 가노? 1등 실력이 아닌데. 일단 오빠부터. 자, 풀 파워로. Full power. Full power. 빨리 해. 어디로 가노? 야. 그 다음 윤주 해. 오, 아니. <laughs> 이제 윤주. 윤주, 아니다, 안 무겁다. 윤주. 윤주. 야, 각도를 좀 낮춰줘라. 대각선으로. 각도를 약간 대각선. 그렇지. 그렇지. 자, 윤주, 멀리.
멀리서 뛰어! 뛰어서 뒤에서!
우와! 대박! 너 뭐야? 어? 야, 이제 나 해볼게. 나.
찍었어. 아빠 찍어줘.
아하! 내가 찍어줄게.
아빠 찍어줘.
응.
흘렀다가 저 사람 있는 거 아이가? 없을 때 해라.
아유, 너 각도 잘 맞춰주네.
우와.
애기 지나가면, 애기 지나가면.
윤주야, 승민아 가서 잡아.
애기 지나가면.
아빠 거 받아. 저기 사람들 보니까 잡더라. 윤승민 뛰어!
간다! 어디 갔어?
거의 로켓 수준으로 날아갔는데? 이제 너.
간다.
에이?
내가 해볼.
어이? 아무도 안 들어와. 됐다, 아이? 점프 더 빠르다.
왜?
됐어! 점프!
오, 그러면
점프! 점프! 윤주, 윤주! 윤주!
어.
됐어, 됐어!
<laughs>
윤주! 윤주 들어와! 윤주 들어와!
빨리 들어가, 빨리, 빨리 들어가.
세 명, 두 명! 아니, 내가 더.
야, 너무 심한 거 아이가?
몰라.
응? 무게가.
아! 아!